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좀 새롭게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저희 회사는 인사 시즌이라서 주변에서 중국으로 주재원을 오시는 분들이 몇 분 계세요. 저에게 이것저것 여쭤보신 게 몇 개 있었는데 그 질문들이 좀 공통된 게 있어서 이걸 좀 유튜브로 공유하면 앞으로 중국으로 주재원 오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몇 가지 공통적으로 했던 질문들을 좀 제가 추려봤는데요. 남편이랑 같이 한번 이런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처음에 중국 올 때 좀 막연해서 남편한테 회사분들한테 좀 여쭤봤으면 하는 것들이 있었어요. 근데 남편들은 그런 걸 물어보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정보를 알아내는 게 좀 어려웠었는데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한테는 그런 궁금증을 좀 답답함을 해소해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중국 주재원을 준비하기 위해서 꼭 있어야 하는 비자인데요. 비자는 보통 회사에서 준비를 해줘서 제가 잘 모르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남편도 이게 이제 회사에서 대행사를 끼고 해주는 거기 때문에 어떤 절차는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고 뭐 중간중간에 필요한 서류들을 요청하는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같이 건강검진, 비자를 위한 건강검진도 받았었고, 이런 것들은 있었는데 이거는 큰 어려움이 없었던 게 회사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니까 저희는 그냥 그 날짜에 맞춰서 기일에 맞춰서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치?
맞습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이 주재원분들 중에 미혼이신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다 자녀들이 있는 그런 가족 구성원들이 대부분이신 것 같아서 제 지금 주변 지인들도 다 자녀분들이 있고 그래서 아이들 학교나 유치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던 것 같은데 학교는, 학교나 유치원은 회사마다 그 기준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보통은 제가 여기서 보, 봤을 때 각 회사에서 보내는 학교들이 좀 비슷,
회사들마다 보내는 학교들이 좀 다 달랐어요.
음, 어, 맞아. 이렇게 뭐 어, 어디 회사는 어떤 학교, 어디 회사는 어떤 학교 이게 좀 정해져요. 왜냐하면 기준이 다 다르니까 들어가는 금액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근데 금액적인 것보다는 이제 뭐 사람들마다 누가 먼저 어떻게 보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
오시, 음. 아니, <laughs> 금액적인 게 맞아.
그래? 뭐, 근데 저희는 학교를 안 보내봐서 근데 잘 모르겠고.
왜냐면, 어, 금액, 제가 봤을 때는 금액적인 게 확실히 맞아요.
아,
왜냐면 그 금액에 맞춰서 제일 좋은 학교를 보내고 싶은 게 부모의 욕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뭔가 그걸 딱 기준점에 맞는 데를 보내는 것 같아. 그러니까 가장 좋은 팁은 그 지금 먼저 가신 분들이 어떤 학교를 보내는지 한번 우선 확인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아니야?
맞아.
어. 저희는 또 지금 유치원을, 첫째가 유치원을 다니고 있어서 학교를 정확하게는 잘 모르는데, 또 유치원도 그 어떤 지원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도 처음에 저희 법인에서 보내, 그 유치원을 보내시는 분들한테 여쭤보고, 여쭤봤는데 좀 그 비쌌어요. <laughs> 비싸서. 그래서 저희는 제가 중국으로 오기 전에 미리 따종으로 알아보고 좀 발품 팔아서 다니게 되는 유치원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한국인이 한 명도 없어요. 이 유치원에는. 이사, 이사하실 때 어려운 점이 있으신 것 같은데 가장 많이 했던 질문들이 어떤 짐들을 어떻게 정리해야 되고 어떤 짐들을 가지고 가야 되는지 여쭤보셨던 것 같아요. 근데 다른 나라는 모르겠는데 중국은 특이한 점이 집, 집집마다 그 옵션이 조금 달라요. 그게 어떤 말이냐면 중국은 재계약 시점에 일단 천진과 상해, 청두에서 주재원을 하셨던 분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여쭤봤었는데 이 공통적인 것들이었거든요. 일 년마다 집을 재계약을 하는데 그 재계약 시점에 기본적인 것들 뭐 가전이나 가구 이런 거를 집주인이 사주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 기본적인 거라는 게 뭐 소파, 식탁, 티비 이런 뭐 냉장고 이런 것도 사주시고 뭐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로봇 청소기나 식세기도 사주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거는 뭐 집마다 다르다는 게 집주인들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집을 구할 때 먼저 집에 어떤 가구들이 있는지 이런 게 이런 걸 알아보시는 게 좋은데 보통 이 상해나 이런 천진같이 좀 그 구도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곳들은 기본적인 게 다 갖춰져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도 처음에 왔을 때 저희는 가전 중에 냉장고, 식세기, 아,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딱 이렇게만 가져오고 가구는 침대 정말 이 네 가지만 가지고 왔거든요. 그런데 이 외에 모든 게 다 이 집에 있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처음에 이사를 했을 때 굉장히 편했고 또 이 가전들의 특징이 중국은 냉장고나 세탁기, 건조기 이런 가전들이 작아요. 그래서 이걸 안 가지고 오신 분들은 좀 불편함이 있었어요. 그리고 뭐 티비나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걸 여쭤보셨었는데 티비는 가지고 오실 때 해외 배송이라는 게 티비가 관세가 굉장히 비싼 걸로 알고 있고 또 가지고 올 때 그 파손될 우려가 되게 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안 가지고 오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치? 이 배송을, 이사를 할 때 이 파손되는 것들이 있는데 저희는 냉장고가 망가졌었거든요. 여기에서는 삼성 에이에스 센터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수리를 한번 했었는데 수리를 했는데도 그 완벽하게 수리된 건 아니어서 부품이 없어서 뭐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최소한으로 가지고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또 이 집을 선택을 하실 때 어떤 동네를 살아야 되는지, 어떤 집에서 살아야 되는지 이거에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 일 년에 한 번씩 재계약을 하잖아요. 이때 이 집이 마음에 안 들면 이사를 가면 되거든요. 물론 이사라는 게 굉장히 큰 수고로움이 있지만 그래도 이 완, 처음에 왔을 때 그 집이 한국처럼 오래 귀임할 때까지 살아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부담은 조금 덜으셔도 되고 또 살, 해외에서 사는 거에 대한 생각을 하시니까 한국인들이 많지 않은 곳에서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또 로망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인들이 사는 곳에 뭐 한국 음식이나 뭐 중국 음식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한국 음식이나 이런 한국인들이 많은 곳에서 먼저 살아보시고 그리고 나서 조금 적응을 했을 때 애들 학교 근처나 이렇게 좀 아니면 좀 색다르게 한국인이 없는 곳에서 살아보시거나 이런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너무 처음부터 이렇게 외딴 데서 살면은 애들과 그리고 또 이제 남편분들은 직장을 가시니까 상관이 없는데 아내분들은 집에 있었을 때 이게 적응을 못하면 또 우울감이 올 수도 있으니까 처음에는 한국인들이 있는 곳에서 시작을 하시는 게 저는 조금 더 난 것 같아요. 이제 다음은 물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제 이거는 저랑 남편이랑 좀 생각이 다르거든요. 저는 오기 전에 이 중국에 가면 한국보다는 훨씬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주변에서 들었을 때는 뭐 청소하는 이모님도 쓸 수 있고 뭐 이제 뭐 아이 봐 저는 또 아기가 어리니까 아이 봐주시는 이모님도 쓸 수 있고 그래서 훨씬 육아와 이런 것들을 편안하게 누리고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기준에서는 이런 것들이 좀 더 비싸더라고요. 또 아이 유치원도 제 생각보다 훨씬 비싸고 지금 저희가 내는 돈이 거의 한국의 웬만한 영어 유치원보다 좀 비싼 편인가?
비- 아니 그 정도 하지.
어. 그러니까 여기에 뭐, 음, 그리고 뭐 여기서 한국 음식 이런 거를 먹으면 그냥 한국이랑 똑같이 생활하는 건데 남편이 지금 혼자 벌고 있으니까 그런 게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 생각보다는 다들 이제 비싼 것 같다. 특히 여기 천지는 또 물가가 훨씬 비싼 편, 중국 내에서도 비싼 편이기도 해가지고 그런 게 비싸다고 생각하고 또 저희는 아기가 어려가지고 다른 뭐 이런 학원이나 과외 같은 걸 안 받는데 그런 걸 받는 순간 거의 돈을 모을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회사 생활을 하시게 되면은 또 이제 점심값, 밥값이 제일 크게 와닿으실 텐데요.
어. 음.
한국에서는 이제 뭐 밥 먹고 커피 한 잔 마시면 이, 삼만 원.
이거는 이제 주재원의 생각이지, 그지?
그렇지. 이제 회사 생활하는 당사자들의 생각인데 이제 뭐 직장인들이 가장 크게 느끼는 건 이제 점심값일 텐데 점심값은 한국에서 뭐 커피 한 잔 먹고 밥 먹으면은 뭐 이만 원에서 삼만 원 동 원 정도 이제 소비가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 음식을 좀 즐겨 먹고 음식도 입에 맞기 때문에 중국 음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육천 원에서 한 팔천 원 정도 하게 되고 커피도 이제 뭐 그냥 스타벅스 이런 거를 안 먹고 현지 커피 브랜드를 마시게 된다고 하면은 이천 원이면 충분하기 때문에 한국에서 먹는 점심값 대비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많이 저렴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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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마트 같은 거 장 보는 것도 어, 한인 마트를 이용하지 않고 중국 현지 마트를 이용하면은 뭐 채소도 싸고 과일도 많이 싸고 다른 것들도 많이 싸기 때문에 한국보다는 이제 좀 부담은 덜합니다. 대신 이제 서비스 비용, 이제 머리를 깎거나 뭐
남편이랑 저랑 좀 다른 게 남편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 중국 가면은 <laughs> 사모님처럼 살 거라고 했는데 전혀 아니고 지금 저희 집은 <laughs> 뭐 이모님들 아예 쓰지도 않고 그리고 제가 돈 조금 쓰려고 하면은 <laughs> 자제시키기 때문에.
그쵸. 제가 지금 여기 와서 가장 큰 거는 몸도 마음도 다 현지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사치스러운 건 절대 금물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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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치 쓰는 거 금물이니까 아니, 아니라고 하는 거야. 물가가 싸다고 하는 거야. 그치?
<laughs> 어, 그럴 수도 있지.
예, 집 저희 외식 진짜 안 하고, <laughs> 어, 사치를 안 하니까 물가는 남편 기준에서는 음, 한국의 반값인데 이러고 나는 아니지.
어, 예.
그치? 음. 근데 확실히 장보, 장을 봐서 집에서 해 먹는다? 애들이 중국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이러면
많이 싸지.
정말 예, 한국의 반값으로 생활할 수 있긴 해요.
그치, 그치.
음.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먹는 얘기가 나와서 어, 물, 이 마시는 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제 사실 중국 생활이라는 게 그 중에 가장 또 문제가 물인데 이 물이 처음에는
이제 뭐 처음에 오셔서 물갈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서 어 이제 중국에 오시면 이제 백산수 브랜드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이제 백산수 많이 이용하실 텐데 백산수가 생각보다 지내다 보면 많이 비쌉니다.
음, 음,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돗물로 음식도 하고 그다음에 생수 따로 드실 텐데 여기는 수돗물로 음식을 저도 하- 저희도 하진 않아요. 그래서 다 생수로 이제 음식도 하고 그것도 물을 마시기도 하는데 백산수로 하기에는 좀 부담이 돼서 지금은 현지 생수 브랜드를 이용하고 있고 가격은 절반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먹었을 때 아이들이나 뭐 가족들이 뭐 물갈이를 하거나 이러지 않았어요. 심지어 저희 지금 아기가 사 개월인데 둘째 아기가 둘째 아기도 되게 무탈하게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그런 거 보면은 크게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또 너무 싼 현지 생수 브랜드 좀 피하시고 또 좀 브랜드가 좀 있는 어 이제 그런 생수 브랜드 이용하시는 게 좀 정서적으로 좀 더 안정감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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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물은 어디서 사죠?
우리는 이제 농푸라는 이제 중국 이제 음료 만드는 브랜드에서 사 먹고 있지.
그러니까 어디서 사? 그러니까 이걸 이 물을.
물은 이제 여기서 찡동이라는 이제 마켓 통해서 어 거의 다음날 바로 배송옵니다.
음.
또 그 물 때문에 저도 고민을 했었던 건데 필터를 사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었고 한국 필터가 좋다 이래서 사오려고 했었는데 문제가 이 수도가 다 다르게 생겼어요. 그래서 그 필터를 그냥 사오시면은 설치가 안 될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와서 보니까 이미 필터가 다 그 수도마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사오시는 거는 조금 설치가 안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이미 이제 필터가 다 설치가 돼 있을 거예요. 이거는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한테도 제가 다 여쭤봤거든요. 그래서 다 거기도 집집마다 다 되어 있고, 심지어 뭐 저희처럼 이렇게 조그만 필터로는 되지도 않아요. 여기는 진짜 큰 필터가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일 년마다 저희 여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재계약 시점에 그 필터를 갈아주는 게 기본 옵션이고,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그리고 다음은 그 핸드폰. 이 그 유심이나 이런 거 쓰는 것 때문에 여쭤보시는 게 있었는데 저희는 남편이 이걸 준비해가지고.
보통 한국 번호를 살려서 오실 거면은 이제 유심을 들고 오실 텐데, 근데 보통 한국에서 판매하는 핸드폰은 유심 칸이 하나예요. 그래서 핸드폰을 여기서 개통을 하면은 한국 유심을 빼고 현지 유심을 껴서 폰이 한국 폰을 못 쓰는 경우들이 있으신데, 한국에서 이심이라는 그 전자 유심을 전환을 하시면은 어, 한 기종에 한국 이심과 중국 현지 유심을 통해서 어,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다 핸드폰을 두 개씩 쓰시더라고요. 저희는 남편 때문에 남편 덕분에 핸드폰 하나로 다 쓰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오기 전에는 삼성은 중국이 안 돼, 뭐 어플이 안 깔려 이런 얘기가 있었어가지고 저도 아이폰으로 바꿔야 되나? 제가 지금 삼성을 쓰는데 그랬었는데 굉장히 잘 돼요. 심지어 삼성의 이 통역 서비스와 이 번역기 기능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제가 이 오늘도 큰 덕을 봤어요.
통역기는
그치? 그리고 심지어 이것 때문에 중국어가 늘질 않아요. 이 전화 오면은 다 통역을 바로바로 해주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이 없고 이거는 제가 지금 매번 느끼는 거예요. 뭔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이 에이아이가 <laughs> 그게 너무 잘 돼 있고 오히려 제가 이 지금 삼성에 홍보를 하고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아이폰이었다가 이 특히 저희 저같이 지금 아직 중국어에 굉장히 미숙하신 분들이 이 삼성 통역 기능을 이용하고 싶어서 삼성 핸드폰으로 갈아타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
진짜.
어. 그러니까 <laughs> 이 삼성이신 분들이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오히려 지금 제 남편도 저에게 의지를 하고 있다. 이 삼성 핸드폰으로 의지를 하고 있다. 이거를 꼭 말씀드려야 됐었고 저희도 그렇지만 오기 전에 아이들이 어려가지고 반찬에 대한 걱정이, 음식에 대한 걱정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특히 저는 계속 직장에서 근무를 하, 해- 그러니까 계속 직장을 다니고 있어서 음식을 많이 안 해봐서 아이들이나 이런 음식에 대해서 어떻게 하지? 그리고 또 한국 음식 가서 먹고 싶으면 어떻게 하지? 라는 생, 걱정이 되게 많았었는데 막상 와보니 한국 음식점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고 뭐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은 아마 그 한국 반찬을 하시는 전국으로 배달을 해주시는 업체가 있더라고요. 그 업체에 굉장히 또 많은 메뉴들이 있어요. 그런 걸 이용하시면 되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중국의 특혜 같아요. <laughs> 뭔가 이 한국 음식을 하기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다. 그치?
음, 그치, 그치.
어, 예.
아무래도 식재료들이 한국에서 있는 것들이랑 중국에서 먹는 것들이 겹치는 것들이 대부분 있어서, 아, 많아서.
음. 네.
그래서 음식에 대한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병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제가 제일 걱정됐던 부분은 비용이랑 언어, 그리고 의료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답을 드리자면 이 세 가지 모두 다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비용은 회사에서 실비를 지원, 실비로 지원이 되기 때문에 비용 부담은 현재 없고요. 그리고 언어. 언어는 지역마다 다를 수는 있는데 보통의 경우에는 이렇게 저희 천진처럼 주재원들이 많이 모여 사는 곳에는 인근 한국인 통역이 가능하신 분이 상주하는 병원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그런 병원을 이용하고 있고 그래서 또 언어에 대한 문제는 없어요. 마지막으로 의료 환경. 생각보다 의료 환경이 좋아요. 그래서 크게 뭐 아픈 거에 대해서 지금까지 불편함은 없었어요. 다만 실비로 지원이 되다 보니까 특히 아이들이 아픈 경우에는 이 실비 한도가 끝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제 연말 정도 되면은 이렇게 독감 시즌이나 이럴 때는 한 번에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한도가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또 이 중국의 장점이 한국이 가깝잖아요. 그래서 한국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폐렴이나 이렇게 크게 아팠을 때 입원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한도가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한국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게 이부 병원에 대한 걱정도 하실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끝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재원 기간이 긴 분들도 있겠지만 짧은 분들, 뭐 삼 년, 오 년 시간이 금방 가거든요. 근데 처음에 이제 중국을 오시게 됐을 때 마음의 문을 닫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처음에 마음의 문을 닫고 오시면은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범위가 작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닫고 시작을 했을 때 점점 시간이 흐를수록 귀임할 날짜가 가까워졌을 때 아쉬움이 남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렵겠지만 마음의 문을 열고 시작하시는 게 시작이 다르면 끝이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보통은 이제 자녀분들을 데리고 오시잖아요. 그러면 부모님들의 생각에 따라서 자녀분들한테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의 문을 열고 오시는 게 제일 큰 팁인 것 같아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저도 많은 경험을 해보지 않았지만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 이 영상이 앞으로 중국으로 주재원 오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